네, 안녕하세요. 한강 현지인 개밥바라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하드베이트로만 잡으려고 한강에 나왔습니다. 주력이 웜채비인데 재밌어서 웜낚시를 많이 하는 거지 하드베이트를 갖다가 안 써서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제가 finesse하게 쓰잖아요. L대 오엘비 밑으로. 뭐 쏘가리도 마찬가지지만은 유엘대 가지고 minnow 치기도 하죠. 똑같아요. L대에 소형 minnow나 crank, 그 다음에 제 주력 채비인 지그스피너. 초보분들 중에서는 지그스피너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여기 딱 지그 헤드를 갖다가 여기다가 껴서 집어넣죠. 그래서 스피닝에 진짜 유용한 채비예요. 하드베이트 중에서. 인라인 스피너나 뭐 스푼은 제가 거의 안 던지고 보통 이 지그스피너, 그 다음에 소형 minnow나 crank 그렇게 던지죠. 그나저나 아 카메라 세팅하다가 요 나사를 갖다가 빠뜨렸네요. 그래서 나뭇가지를 꽂아놨어요. 참, 아, 이놈의 허당끼. 어? 비가 오나 왜 이렇게 물기들이 있지? 일기예보에 그런 거 없었는데. 아, 비 떨어지네. 비 떨어져요. 얼른 자꾸 들어가야 되나? 우비를 안 가져왔는데 오늘은? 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? 몰라요. 일단은 강행. 아, 비 더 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. 웜이냐 하드베이트냐는, 소프트베이트냐 하드베이트냐는 개인 취향이죠. 뭐 그때그때 뭐 센스 있게 사용해도 되고, 웜 가지고서는 꼼꼼히 지지고는 싶은데 오늘은 하드베이트의 날. 하드베이트 던지면은 잡아서 어 히트! 이쪽으로. 오, 덩어리 엄청 큰 덩어리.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.
지그 스피너에 아, 좀 자, 잠깐만. 아, 바늘 처리하기 전에 몸을 살짝 살짝 움직이고 그 다음에 바늘 처리. 자, 그렇지. 아, 잡았습니다. 지그 스피너에 옆에 딱 꽂혔네요. 지그 스피너에. 어우, 이것도 사자 후반대 되겠는데요? 아싸. 그러니까 스피닝 finesse 가지고서는 하드베이트 사용 못할 거라는 편견은 버려야 된다니까요. 자, 보세요. 짜자자잔, 지그스피너 걸린 거 보이시죠? 아, 요즘 이제 짜치가 나올 때가 됐는데. 또 지그 스피너가 또 짜치 타작한테는 아주 직방이죠, 아주. 하드베이트 운영할 때 로드 스펙이 어떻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. 과학적으로 그 말이 맞아요. 그 전문가들이 하는 프로들이나 아니면 낚시 잘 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맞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당나라식이잖아요. 당나라가 뭐겠어요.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되는 대로 <laughs> 내가 느끼는 대로 그러고 잡고 다니는 거죠. 이론적으로는 그분들 말이 맞을지 모르나 잡고자 하면은 당나라식으로 해도 잡힌다는 거. 깃털 달아놨더니 아 가벼워 그러면은 조개봉돌 달아서 적당히 무게 맞추고.
솔직히 말하면 기준점이 없어요. 네. 그래서 이론이나 모든 거는 그래도 프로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분들, 잘하시는 분들한테 배우시고 기본 토대가 딱 있어야 돼요. 그분들한테 배워서. 저는 그냥 대충 이래도 잡힌다. 어우, 빠졌다. 아, 진짜. 드디어 핸드폰이 떨어졌네. 아휴, 참 불쌍한 내 핸드폰. 주인 잘못 만나서 떨어졌네, 씨. 다시 뭐 낄 거 없나? 아휴, 아이고, 끊어야지. 고장은 안 났을까요? 고장이 안 났을까요? 아이고, 불쌍한 내 핸드폰. 그럭저럭 괜찮고. 아, 이거 뭐 낄 거 없나? 저기다가 낚싯줄로 매놓을까? 음, 음, 음. 저는 낚시하는 시간보다는 자질구레하게 뭐 이것저것 <laughs> 번거로운 거로 시간 다 보내. 네. 아이고 씨. 불쌍한 내 장비들. 아휴. 그래서 스피닝으로 낚시하시는 분들은 꼭 지그 스피너를 갖다가 챙겨 두시는 게 좋아요. 뭐 물었는데 짜치다. 아, 역시 짜치타작. 아이고. <laughs> 역시 짜치타작에는 지그 스피너인데 꼬랑지를 갖다가 잘라 먹었네요. 아, 진짜.
짜치 타작하는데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<laughs> 캐짜치가 물었네. <laughs> 그나저나 아씨 웜 치산 새끼 웜을 잘라먹냐.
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올 이천이십삼 서울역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시민 여러분께서 한강을 아름답게 즐겨 나와 즐거운 낚시가 되길 바랍니다.
히트! 히트! 사이즈가 좀 작네. 어? 아, 떨어뜨렸네. 아, 제대로 안 박혔네. 아, 또 시작이구나. 뻘짓 시작이구나. 그걸 제대로 못 무냐. 아, 진짜 돌겠네. 또 시작이군요. 또 시작입니다. 봤죠? 지그스피너로 <laughs> 직벽 긁으니까 나오죠. 진짜 낚시할 시간이 없어서 한강에 오랜만에 나오시는 분들은 오랫동안 마음껏 즐기고 가셔도 되는데, 저희 같은 현지인들은 그냥 두세 시간 딱 놀면은 그게 적당하죠. 오랫동안 해봤자 피곤만 하고, 그렇다고 시즌 때 손맛을 갖다가 못 보는 것도 아니고, 물론 지방에서처럼 막 마리수의 덩어리에 막 그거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즐기고 딱 돌아갈 수가 있죠.